자, 실무수행평가 오 번 법인세 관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법인세 관리. 자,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티원전자입니다. 중소기업으로 사업연도는 제이십 기입니다. 입력된 자료와 세무조정 참고로 의하여 법인 세무조정을 수행하시오입니다. 자, 작성 대상 서식은 다섯 가지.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 명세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법인세 과표 및 세액 조정 계산서입니다. 문제 자체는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다고 판단하지만 문제 내용 자체가 헷갈리는 내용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문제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오성 에스디에서 자, 티원전자로 예, 변경하겠습니다. 자, 법인 조정 자, 클릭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입니다. 자, 여기 세 번째 칸에 보시면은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자, 클릭합니다. 자, 어, 세무조정 참고자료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결산서상 수익금액은 손익계산서에 매출계정을 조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입력을 먼저 해볼까요? 여기에 그냥 매출 조회를 하면은 안 뜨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냥 매출 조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매출 조회 하면은 안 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클릭하고 그 다음 매출 조회 하면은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해당하는 이 매출 계정 과목 조회는요, 어, 업태하고 그 다음 종목에 정해진 그 부분이 수익금액이 돼요. 그러니까 영업의 수익은 수익금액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 매출, 제품 매출, 뭐 그런 매출로 끝나는 부분으로만 어, 수익금액이고, 자비익 중에 이제 일단 수익금액으로 잡히는 것도 일부 있어요. 그래서 그 설명이 있으면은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상품 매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해가지고 매출에 매출조회 클릭해서 제품 매출로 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이제 수익 금액이 잡힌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주식회사 대한쇼핑과 당기부터 제품 위탁 판매를 시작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니까 요 두 번째 라인 보면 돼요. 대한쇼핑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 적성품 이천만 원, 원가 천육백만 원입니다. 판매를 합니다. 당사는 수탁자가 송부한 세금계산서가 받은 날이 속하는 이십일 기 사업연도에 매출 손익을 계산하였습니다. 이 문제는 이십 기고요. 매출을 이십일 기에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적성품은 족선품을 보내서 이제 수탁자에게 판매를 시-, 했던 시기가 십이월 이십구일이 어, 매출로 봐야 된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 근데 발행했는 시기는 언제냐면은 이십일 기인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그럼 연도가 다르죠. 연도가 다른데 법인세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판매했으니 이천이십사 년도 거고, 이천이십오 년도 거는 판매가 아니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익금액으로 잡으면 안 된다라는 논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은 같은 연도에 해당하는 매출로 모아줍니다. 그래서 이 번에 해당하는 부분은 기타 수익금액으로 해서 이 부분을 좀 조정을 할 거예요. 자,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를 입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족선품 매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수익금액은 얼마냐면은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족선품 매출 원가 천육백만 원으로 잡아주면 돼요. 근데 따로 할 필요 없고 한 번에 그냥 대여 원가까지 이렇게 해주는 게 원래 원칙이고, 네, 따로 하면 안 돼요. 뭐 해도 상관없는데 예, 굳이 따로 안 하는 걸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일일 상품권 이천만 원에 발행하고 상품 매출로 회계 처리하였으나 십이월 말까지 회수한 금액은 천팔백만 원이다. 이거는 이제 상품권의 이제 매출 인식 시기를 아, 아셔야 되죠. 이천만 원인데 천팔백만 원만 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백만 원은 회수가 안 된 거잖아요. 근데 판매했는 걸로 인식을 했어요. 상품 매출로 처리를 했는데 상품권 매출은 회수가 안 된 부분은 매출로 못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백만 원에 대한 부분은 매출이 아니기 때문에 차감시켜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상품권 매출 잡았지만 마이너스 이백만 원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건 입금 불산입으로 나중에 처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사 번 제품 매출에 대한 매출 채권을 조기에 회수하기 위하여 매출 할인한 금액 오십만 원을 매출액에서 차감하지 않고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대요. 원래는 매출 할인한 부분은 직접 오십만 원을 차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차감을 해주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이제 여기는 이제 차감을 이제 오십만 원 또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차감에 마이너스 오십만 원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그럼 차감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위탁 판매 누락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상품권 매출 아닌 거 마이너스 이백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근데 답지에서는 차감에 이백만 원 돼 있는데 상관없어요. 굳이 이거 뭐 딱히 큰 문제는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이제 어, 조정 등록을 해주면 되는데, 자, 기타 수익금에 다시 클릭할까요? 자, 여기에 합계 등록에 자 클릭합니다. 여기에 이제 세무조정 해주면 돼요. 적성품 매출 이천만 원. 회사는 갖고 있으니까 유보 발생이고요. 그 다음에 적성품 매출 원가는 송, 비용이니까 손금 산입을 인정해줍니다. 유보 발생이에요, 둘 다. 그 다음에 상품권 매출, 이거는 입금 불산입입니다. 왜냐면 매출, 매출이 아니기 때문에 입금 불산입 해가지고 이백만 원으로 해서 이것도 유보 발생으로 어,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최초 발생은 유보 발생이고요. 유보 발생이었다가 반대의 세무조정은 유보 감소로 어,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실무수행 평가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조정 후 수익금액 계는 얼마인가? 조정 후 수익금액의 합계금액은 얼마냐면은 이 금액이에요. 일육삼구팔육칠일칠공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문제 일과 관련된 세무조정 대상 중 손금 산입으로 소득 처분한 금액은 얼마냐? 그러니까 아까 이제 조정 등록을 했을 때 이제 손금 산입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러니까 입금 불산입 아니에요. 손금 산입이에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아까 적성품, 적성품 매출원가 천육백만 원. 그 다음에 입금 불산입으로 된 금액 요거죠. 얼마냐면은 이백만 원이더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